디자인적으로만 봤을 때 제일 먼저 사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유니폼이 있나요?
안녕하세요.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입니다. 지리님과 두 번째 시간으로 후나에프씨 채널이 유니폼 리뷰 채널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항상 매 시즌 wishlist도 함께하고 있으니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와 worst를 뽑아보면서 지금 저희가 촬영하는 이 날에 광주를 제외하고는 모두 발표가 됐고요.
음.
광주는 유출샷이 나왔기 때문에 기준으로 해서 베스트, 워스트, K리그 1팀 기준으로 할 건데, 제가 원래 베스트 3 이렇게 해서 <laughs> 뽑아보려고 했는데 베스트 3를 억지로 뽑아야 되나 할 정도로
<laughs> 아, 베스트 3가 없어요? 근데 유니폼 특성상 디자인을 예쁘게 가져가기에는 어느 정도 한계가 있긴 한데 그래도 이제 너무 혁신적으로만 가지 않으면 저는 기본만 해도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뭔가 다들 어느 정도의 혁신을 가져갔는데 그게 좀 사람들한테는 반응이 안 좋은 것 같아요.
도전적인 색감이나 도전적인 디자인들을 많이 넣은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좀 어색함이 있어서 그런지 많은 팬분들이 이쁘다라는 반응이 많이 없었어요.
반응이 거의 없었죠.
특히 지난 시즌 모든 팀의 유니폼들이 워낙에 예뻤었기 때문에 제가 쭉 구매했던 것들을 가지고 오기도 했는데, 제가 지난 시즌 좀 많이 구매를 했더라고요.
음. 근데 심지어 그냥 이것도 아니고 다 풀 패치죠.
네, 전 full patch full marking 하는 사람이라서, 물론 없는 팀도 있는데 제 기준은 이쁘면 산다 이기 때문에 서울 팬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외에 다른 팀들도 이쁘면 다 사기 때문에 지난 시즌 너무 이뻐가지고 올 시즌 사실 너무 베스트가 저 개인적으로 없었어요.
음. 그러면은 이렇게 매번 유니폼을 모으고 계시잖아요.
네.
이번 시즌에 베스트는 없지만 이 중에서 그러니까 디자인적으로만 봤을 때 제일 먼저 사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유니폼이 있나요?
그래서 그거를 저는 베스트로 뽑았는데 포항스틸러스 홈 유니폼, 그리고 사실 아챔 어웨이가 이쁘긴 했었는데 아챔 어웨이는 판매를 안 해서 홈을 제가 구매를 하려고 했었는데 퇴근하고 열어보니까 이미 품절됐더라고요.
네. 네. 음. 아, 품절. 아, 요새.
네, 1차 판매가 품절돼 있어가지고 1시간 정도 지났었는데, 제가 처음으로 발표해서 구매를 시도한 팀은 저는 포항스틸러스입니다.
음.
지인님은?
저는 딱 봤을 때 비주얼 샷은 되게 별로였는데 그 유니폼 디자인 자체로 보면 되게 예쁘다고 생각이 들었던 게 전 인천이요.
네.
인천 이번에 유니폼이 서울 유니폼 역대 제일 예뻤던 그 시즌 디자인이랑 굉장히 흡사한데, 네, 그때 유니폼 디자인이 굉장히 흡사한데 되게 심플하지만 특유의 컨셉이 이제 세로 팝업 이미지가 잘 살려진 컨셉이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이번 인천 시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22 시즌. 인천 유니폼이 마크론으로 바뀌면서 대부분 이뻤던 것 같아요. 기본 이상은 한다 생각해서 매 시즌 한 벌 이상은 구매를 했었거든요.
음,
홈이든 어웨이든 지난 시즌 같은 경우에는 서드 구매를 했고, 울산도 아디다스에서 기본 키트을 그대로 가져와가지고 마킹하고 뭐 스폰 패치하고 해놓고 20만 원을 받으니까 이런 부분이 울산
그쵸. 아, 울산 유니폼 너무 비싸요. 이미 샀습니다.
저는 아직 안 샀어요. <laughs> 너무 비싸가지고. 그리고 색감도 사실 지난 시즌이 저는 차라리 더 이쁘다 생각을 해서 올 시즌은 고민을 하고 있고, 또 브랜드 데이 해가지고 서드, 포스 뭐 계속 나올 것 같아서 울산 저는 조금 지켜보고 있고, 포항은 1차는 실패해서 2차 판매를 하면 홈은 구매를 할 것 같고, 전북은 예상도보다는 잘 나온 것 같더라고요.
네, 저도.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입고 나와서 봤는데 흔히 말하는 이 수박 모양이 생각보다는 좀 연하게 눈에 띄어서 나쁘진 않다. 근데
전북 같은 경우는 원래 항상 유니폼이 유니크한 맛으로 보는 거잖아요. 왜냐면은 일단 세로 건발이나 이렇게 세로 파건 같은 경우는 해외에도 있는 디자인인데, 전북 유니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색상, 옛날에 형광일 때는 그런 색상이 해외에서 어느 구단도 시도한 적이 없었고, 그리고 디자인 자체도 좀 유니크한 편이라 저는 소장 가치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하는데, 이번에는 이 특유의 줄무늬가 굉장히 특이한데 이게 또 촌스럽지 않게 잘 빠진 것 같아요.
그렇죠. 처음에는 아 이거 수박이다 이래가지고 망했네 이랬는데 선수들이 입고 나온 거 보고 또 그 무늬가 생각보다 눈에 띄지가 않아서 은은한 부분을 잘 표현한 것 같다. 인천은 말씀해 주신 것처럼 베스트로
네. 근데 인천은 비주얼 샷이 너무 별로예요. 이 샷이 너무 별로예요.
땡겨요.
아니, 땡겨두는데 왜 이 비주얼 샷을 이렇게 찍어야만 했지? 디자이너가 정말 이게 최선이었나? 라는 생각이 있어요.
저도 그런 건 조금 아쉬움이 있긴 했는데 일단은 인천은 베스트로 뽑으셨고, 네.
네. 네, 전 인천 홈 베스트요. 어웨이 말고 홈이 베스트입니다.
대구는 그럼 어떻게 생각하세요?
대구는 사실 그냥 항상 심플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평타 이상? 그래서 이번에도 역시 지난 시즌과 뭐가 그렇게 크게 달라졌는지 모르겠으나.
대구 요 어깨 라인 많은 분들이 얘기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 요 어깨 라인만 없었어도 깔끔한 무난한 서울을 좀 얘기를 해보자면
<laughs> 워스트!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worst는 대전입니다. 베스트 하나, worst 하나 뽑자면 worst는 저는 대전을 서울팬이시죠. <laughs> 서울을 뽑아주셨습니다.
서울만의 시그니처가 없어진 느낌이에요. 일단 그 브이넥 자체도 후나님 말씀 주셨지만 별로 예쁘지 않은 것 같고, 그리고 저희가 항상 시그니처처럼 가져갔던 이런 굵은 줄들이 다 없어져서 네, 이게 저는 좀 아쉬워요.
얇은 줄 옆에만 나오니까
근데 이제 또 기성용이나 린가드나 이제 착샷을 봤을 때는 또 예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원래 서울 유니폼은 항상 매년 이렇게 욕하면서 사는 맛이니까. 네. 아무리 여기다가 진짜 디자인 막 이상하게 해놔도 살 것 같아요.
서울 연고 복귀를 해서 그 20주년을 맞이하는데 공사 시즌에 유니폼을 좀 디자인 많이 가져오다 보니까 너무 똑같이 할 수는 없고 아이덴티티를 가져오되 새로움을 시도를 했던 것 같은데 이게 좀 많은 팬들에게 worst가 되는 것 같고요.
20주년, 맞아요. 일단 어웨이도 저는 생각보다 너무 별로였어요. 왜냐면은 그동안 이제 서울 유니폼은 어웨이도 그 건빨을 어느 정도 살린 디자인들이 들어가 있었거든요.
아, 맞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 건빨을 여기에서 찾아볼 수가 없고 갑자기 뜬금없이 형광, 형광, 형광 이러니까 아, 이것도 사야 되나 이러고 있는데 또 착샷 보면 또 예쁘더라고요.
찾아볼 수가 없어요. 맞아요. 이번에는 어웨이는 생략이다 했는데 또 착착 보니까 린가드 또 하나 사줘야 되나 하고 있는.
잠깐 궁금한 게 마킹 누구로 하실 건가요?
네. 저는 기성용 린가드 확정돼 있어요.
오, 저랑 똑같으시네요.
원래 처음 생각은 그냥 홈 두 벌 다 기성용 린가드 사고 어웨이를 안 산다였는데 지금 또 고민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저도 지금 홈 어웨이를 그 기성용 린가드 확정인데 이 둘 중 이 두 개를 어디로 해야 될지 고민 중이긴 한데 그래도 아마 홈을 기성용으로 가지 않을까 싶어요.
예,
왜냐면은 기성용이 서울이랑 재계약을 했잖아요.
그쵸.
재계약하고 나서 처음으로 맞이하는 유니폼인 만큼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대전은 많은 팬분들이 거꾸로 수박바라고 했었기 때문에 공감하고 있어서 안 어울리는 색상 두 개를 억지로 넣다 보니까 이 색상 좀 하나를 포기해야 되지 않나 저는.
일단 그 색상도 맞는 것 같은데 왜 이 디자이너들이 비주얼 샷이 이렇게 유니폼이 하나도 안 보이게끔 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어웨이는 예쁘네요.
어웨이는 그냥 무난한, 네, 무난한 것 같고, 제주는 솔직히 저는 무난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뭐, 네, 제주는 홈 어웨이 둘 다 저는 뭐.
홈 어웨이 다, 네, 그냥 정말 무난하게. 강원은 2013 시즌 강원 디자인을 갖고 온 건데 강등 시즌 디자인을 갖고 와서 아마 강원 팬들이 많이 불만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건 베스트도 아니고 worst도 아니고 꼭 검정을 넣었어야 되나?
오. 팬들은 그냥 디자인보다도 요 의미를 많이 부여하는 편인데 강등 시즌의 유니폼을 그대로 가져왔다는 거는 팬들의 아픈 기억을 상기시키는.
수원FC는 모든 분들이 아시겠지만 바르셀로나는 그대로 홈은 그대로 갖고 왔고 어웨이는 FC서울 거를 그대로 갖고 와서 솔직히 저는 이거를 디자인을 논할 얘기는 없다라고 보고 있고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후나님 worst인가요?
논할 것도 없어서 worst도 아니고 완전 그냥 번외.
음. 아, 음.
너무 심했어요. 이거는 그냥 그대로 갖고 와서 너무 아쉽다. 김천은 무난하다. 김천은 무난하게 잘 나왔다. 엠블럼도 제가 정확히 보지 못했지만 전사로 다 돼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조금 개인적으로는 유니폼을 제가 소장하는 입장에서 아쉽다.
음.
다 전사로 있는.
자수가 확실히 더 선호하시는 거죠, 자수를.
자수도 좋아하지만 저는 고무나 이런 플라스틱, 이런 입체적인, 네, 그런 저는 엠블럼 재질을 좋아해서 가장 하위가 전사, 그 다음 자수, 고무, 3D 입체 플라스틱 이런 쪽으로 베스트, worst 뽑아봤고, 베스트는 인천,
음. 음. 어. 그 다음에 worst는 서울이요.
저는 베스트는 포항, worst는 대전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 올 시즌 다른 몇몇 팀들이 스페셜 키트들을 내놓을 거라서 스페셜 키트들이 나오면 저는 대부분 스페셜 키트는 구매를 하고 있어서, 근데 이번에 또 소량으로 나오면 구매하기 너무 어렵지 않을까.
작년부터 K리그 붐이 다시 일어나면서 모든 유니폼들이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졌어요.
좀 올 시즌은 물량을 넉넉하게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넉넉하게 풀어주세요.
올 시즌에도 많은 팬분들이 내 팀을 응원하는 유니폼들 꼭 구매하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축덕 레덕 직관러 후나에프씨의 후나였고,
저는 최지리 브이로그의 최지리였습니다.
저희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또 직관 가면서 또 재밌는 저희가 컨텐츠들 영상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경기장에서 뵈면 또 함께 재밌는 컨텐츠들을 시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눌러주세요. 네. 아, 네, 네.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마 홈 두 벌 살 것 같아요. <laughs> 홈 두 벌 살고 또 기다리다가 어웨이 또 사고 그럴 것 같고.
역시.
하나, 구독.